<clears throat> 우선 저는 기조가 왜 우리가 먼저 빨리 이런 걸 꺼냈느냐. 어? 화살표 방향이 바뀌었는데. 그래서 시점이나 어, 굳이 이제 이 전략상 썩 좋은 시기에 썩 좋은 카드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상해졌잖아요. 음? 수출 규제 정상화시켜라로 쭉 가다가 강제징용 문제로 다시 부각되고 일본이 압박을 받, 받는 국면에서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 그래 한국 어떻게 하나 보자라고 팔짱 끼고 있는 상황이 되고 다시 강제징용 문제를 소환을 한 거거든요, 지금. 분리되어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시점상 전략상 그거를 먼저 꺼내는 것은 어, 겨우 방향을 역전시켜 놨는데 다시 소환해서 이걸 좀 어, 혼란스럽게 만든 거다. 그래서 시기적으로나 전략적으로나 내용을 떠나서 일단 좋은 시기 좋은 전략은 아니다는 생각이고요. 내용 제시와 입법까지 얘기를 한 거는 조금 현실적인 것을 좀 어, 감안하지 못한 거 아니냐. 어? 지금 뭐 입법 상황이 아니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내용적으로는 저는 저게 다한 것 같아요. 문희상 의장 안이 뒤에 더 숨기고 덜 이렇게 공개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상대국이 있는데. 그래서 저거는 너무 풀 오픈했다, 안을. 그 다음에 거기에 초기에는 이제 위안부 문제까지 넣은 거는 그건 이제 좀 어, 오버한 거다. 어? 내용의 시비를 떠나서 적절치 않은 시기에 적절치 않은 어, 안을 내놔서 어, 방향을 좀 혼란시킨 거다. 음, 그러니까 수출 규제와 지소미아로 강제징용을 빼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느냐. 어, 저는 그게 맞다고 보거든요. 음, 수출 규제 때문에 아, 지소미아를 종료하게 된 이제 계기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유예를 하면 방향이 수출 규제 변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에 다시 강제징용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갖다 붙이는 것은 어, 글쎄 전략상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맞지 않다고 보는데요. 따라서 강제징용 해법을 둘러싸고 우리가 먼저 무엇을 빨리 하려고 하는 것은 썩 좋은 어, 전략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것을 뭐 분리시켜서 할 수 있느냐. 일본은 당연히 이렇게 다 같이 하고 싶어 하겠죠. 어? 그러나 무게추라든가 힘의 중심 방향의 이동을 본다면 그걸 우리가 먼저 막 이렇게 한, 하는 거는 음, 조금 넌센스 같아요. 그런데 이걸 잘 대응을 해서 일본에게 절실하고 미국에게도 필요한 지소미아 문제를 갖고 방향을 바꿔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소미아는 종료된 게 아니고 버튼은 우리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소미아 이니셔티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진행형 사안이기 때문에 일본이 수출 규제에 대해서 변화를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 다시 초기 단계 칠월 달 상황으로 되돌아가서 강제징용 문제를 우리가 먼저 막 어떻게 하자고 하면은 내부적으로도 논란이 되고 굳이 같이 할 필요도 굳이 분리할 필요도 없는 문제지만 무게추 중심축 방향은 수출 규제 문제로 딱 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일본의 해답을 기다리고 그러면서 강제징용 문제도 어, 시간을 갖고 어, 풀어나가는 것이 우리 입장에서는 어, 좋은 방향인데 이게 지금 잘 잡아놓고 강제징용 문제를 우리 스스로 막 이렇게 끄집어내고 하는 거는 좀 잘 좋은 거라고 볼 수 없죠.
예. 혹시 그 일본 정부가 일본 측에 피해자한테 의견에 대해서.
음, 그건 이제 평생 요구해 온 거죠.
아, 예,
어, 비단 오늘의 문제가 아니고 인정과 사과 중에 중요한 건 인정이죠.
예, 예,
사과는 일본의 역대 정부가 어떨 때는 수사로 사과했고 어떨 때는 굉장히 인정하면서 사과한 것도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고노담화 같은 경우는 위안부 문제에 대해 있어서는 어, 일본 정부에서 굉장히 저거는 파격적이라 그래야 되나요?
예,
그래서 자체 조사를 하고 일본의 불법 행위가 있었다는 걸 인정을 하고 그리고 사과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베 정부에서 제일 먼저 고노담화 재해석을 한 거 아니에요. 조사를 통해서 인정을 한 유일한 케이스가 고노담화예요.
예,
전범국 일본이 이렇게 쭉 성장하는 과정, 어, 경제든 그 다음에 안보적으로도 성장하고 격상하는 과정에 일본에 움직일 수 없는 기조예요.
예,
그러나 우리는 인, 인정을 하라는 것을 분명히 잡고 한일 관계를 하고 국제사회에서 우리 위상들을 확보를 해나가야죠.
예,
이거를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안 돼요.
예.
음? 뭐 그거는 그런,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예,
저는 조금 더 걸린다고 봐요. 어떤 협의를 해서 양국 간의 결과를 내는 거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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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과를 십이월 안에 내지는 못했지만 진행이 되는 경우, 진도가 나가는 경우, 이런, 이런 이제 세 가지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세 번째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진행, 예,
연, 연내에 마침표는 못 찍지만 뭔가 이제 진행은 될 거다.
예, 예.
어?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십이월 안에 마침표를 찍는다는 것도 저는 조금 더, 어, 생각해 봐야 된다. 좀 빠른 거 아니냐 이런 생각.
아, 예, 예. 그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한국은 어떤 조치를 예를 들어서 뭐 수출 규제 북한에 안 넘어가는 그런 시스템을 더 강화해야 되는지 이런
우선은 전략물자 관리라든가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 일본이 거짓말을 한 거니까 일본하고만 단순 비교해도 우리는 굉장히 어, 잘 관리하고 있는 나라고, 일본이 어, 이 오히려 전략물자 관리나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유엔 보고서나 뭐 이런 데 아주 지적도 많이 당하고 지적의 내용도 사실은 한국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악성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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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 하는 거는 <laughs> 제가 보기엔 그건 주객이 전도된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런 전략물자 관리나 안보상의 신뢰는 우리가 제기할 수는 있어도 저쪽에는 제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뭘 어떻게 보완하겠다 이래 할 만한 건덕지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국장급 회담에, 회담에서는 그 문제로 갈 문제는 아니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보통 국가로 가기 전에 정상 무역을 하는 국가로 가라, 가, 가야 하는 거죠.
예,
그 비정상적인 규제 아니에요.
예, 예,
진짜 정상 국가를 하려면 <laughs> 무역 정상 어? 부터 해놔야죠.
예, 예.
그, 그겁니다.
대기업을 차원에서 한국과 일본이 어떤 협력을 한다고 생각하고
음, 수출 규제라는 것은 물건을 팔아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안 팔 수도 있다는 위협이거든요.
예,
그래서 자유롭게 <clears throat> 사고 팔던 것을 심사를 까다롭게 해서 기간도 오래 걸리고 이러면서 공급의 안정성을 저해하기 때문에 불안하고, 얼마를 당장 손해봤느냐의 문제보다 불안정성이라는 것이 어, 이제 타격이 있는 거죠.
예,
그거는 이제 우리가 받은 어려움이고 타격이고요. 일본의 그 해당 소재 기업들은 굉장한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한국으로 수출하는 물량이 절대적으로 줄고 또 대부분이 어, 점유율이 높은 만큼 한국으로 수출하는 비중이 절대적이에요. 그 회사들에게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움직임까지 가고 또 불매운동에 여행 안 가는 것까지 가기 때문에 어, 현실적인 피해와 아, 장기적인 피해는 일본에게 가는 거예요. 일본 경제는 거의 이제 사상 누각 수준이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지탱하고 있는 게 아베노믹스라는 그야말로 거품, 그 다음에 소재 부품 장비 일부, 이거는 액수가 크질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양화의 길로 이미 접어들어섰던 어 이제 전자회사 일부의, 예를 들어서 불화수소 같은 경우 우리가 국산화됐다 그러면 거기는 거의 기업이 그냥 휘청거리는 거죠. 그 다음에 앞으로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계획이 잘 되고 있잖아요. 이거는 장래의 일본 의존도를 현저하게 줄이는 거거든요. 그야말로 자립화의 길을 쫙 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현명한 것이 전부 자립화가 아니고 꼭 필요한 것에 대해서 자립화의 길을 갔는데 이건 일본에게 이제 장기적인 타격이죠. 그래서 시간은 아베에게 등을 돌릴 것이다라는 것이 이제 입증되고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사실은 제일 안 좋은 것이
예,
상대국의 입장에 서서 우리 대한민국과 국민을 어, 곤혹스럽게 만드는 것이 제일 안 좋은 겁니다.
예, 예.
저는 이제 새로운 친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거보다 못지않게 안 좋은 것이 그냥 겉으로 무조건 싸워야 된다라고 강하게 얘기를 하는데 분석과 대안이 냉철하지도 내용도 없으면 그거는 정말 무책임한 거예요. 무식하고 용감한 게 외교나 국가 간 관계에서는 정말 금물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